보는 것처럼 앞마당 관리가 잘 되어 있고 건물 상태도 최상인 전원주택입니다. 도심 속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교통편이 정말 좋아 살기가 좋은데요. 무엇보다 가격이 메리트가 있습니다. 처음보다 이억 정도 빠져 가성비가 상당하고요. 땅 모양도 직사각형으로 이쁘게 사계절 내내 햇빛도 잘 들어오는 정남향집이기도 합니다. 도심 속에서 여유로운 전원생활 알아보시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지가 될 물건입니다. 구독해 놓으면 싸고 좋은 물건 가장 먼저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사장입니다. 오늘 보실 물건은 어, 꽤나 괜찮은 상태를 자랑하는 전원주택입니다. 그래서 인근에 이제 시내랑 그 다음에 버스 정류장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제 차로 가는 접근성도 꽤나 좋습니다. 그래서 먼저 진입로를 보면은 이렇게 왕복 이 차선 도로를 쭉 따라가다 보면요, 어, 본건까지도 이제 그 잘 연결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도로에서 이제 살짝 벗어나서 이제 주, 그 진입로까지 보면은 저 아파트가 보이죠? 아파트 맞은편에 어, 본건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도로는 이제 대략 한 삼, 사 미터 정도 되는 어, 아스팔트 도로에 접해 있고요. 그래서 바로 오른쪽에 본건이 어, 자리 잡고 있는 건데, 차를 내려서 이제 보면요, 이렇게 보시면 차가 한 대 서 있죠. 저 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여기 앞에 주차를 이제 또 따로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긴 한데요. 어, 그래서 근데 이제 차가 들어올 수 있는 대문이 있어요. 저렇게 보시는 것처럼, 그죠? 그래서 굳이 밖에다 말고 안에다 차를 세워도 충분히 될 만한 그런 여건을 갖고 있는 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내부는 뭐 볼 수는 없습니다. 지금 보니까 어, 사람이 좀 거주하고 있는 그런 상태라. 그래서 이제 왼쪽이 그 진입로고요. 그 다음부터 마당, 그 다음에 어, 본채로 되어 있고, 본채는 이 층 집으로 되어 있는데 기와나 이런 것도 보면요, 깔끔하고 탈락되는 부분 없고, 그리고 땅이 이제 좀 커요. 한 이백오십 평 정도 되다 보니까, 그리고 땅 모양도 직사각형으로 잘 빠졌고요. 그래서 앞마당이 꽤나 넓게 공간감이 확 있게 그렇게 빠졌다는 것은 좀 알 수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집이 이제 물론 이천십오 년 승인 건물입니다. 그래서 지은 지가 어, 한 십 년이 돼가는데, 그래서 이제 사람이 그래도 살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관리가 좀 꽤나 잘 돼 있는 모습. 그래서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본건을 비롯한 비슷한 집들이 좀 몰려있는, 전원단지가 살짝 몰려있는 그런 마을에 본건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면 또 아궁이도 있고요. 그래서 일 층의 모습, 그리고 이 층도 이제 통창으로 되어 있고 하이샤시나 이렇게 햇볕이 잘 드는 그런 상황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는 이제 추가 뭐 썬룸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 이런 추가 싱글 지붕으로 마감이 된 그런 부분이 있고, 앞마당도 지금, 어, 낙엽이 다 떨어지고 그러는데 낙엽 하나 없이, 어, 관리가 앞마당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 저렇게 조경수 사이에, 어, 조명이 이제 자리 잡고 있잖아요. 그래서 밤에 되면은 좀 더, 어, 멋들어지고 한층 더 감성적인 앞마당을 볼 수가 있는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그래서 아까 본 것처럼 여기가 이제 그 대문, 대문이죠. 주출입문. 그래서, 어, 차고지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저기 보통 지붕에는 태양광 패널이나 이런 걸로 달아서, 어, 전기료 부담을 덜 수 있는 그런 방안도, 어, 낙찰받고 어떤 연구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보시면 전체적으로 보면은 뭐 딱히 손볼 게 없죠. 땅에 대한, 그러니까 이제 옆집하고 도로에 대한 그 경계면도 직사각형으로 이제 담으로 잘 둘러쳐져 있기 때문에 뭐 통행이나 이웃 간 분쟁 여지도 없고요. 그래서 이제 뒤에서 봤을 때도 보면은 뒷부분도 이제 잠깐 스쳐 지나갔는데요. 어, 담에 대한 경계면도 그렇고 지금 물받이 홈통이나 뭐 이런 게 떨어져서 물이 새거나 눈물 자국이 있거나 그러지도 않고 어, 아주 깔끔한 상태를 자랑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당도 보면은 저렇게, 어, 잘 돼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 정도 컨디션이면 실제로는 이제 몸만, 어, 들어와서 살면 될 정도의, 어, 상황입니다. 물론 이제 요 정도 규모이다 보니까 감정이 이제, 음, 가격이 좀 됩니다. 감정가가 칠억인가 팔억인가 그래요. 근데 지금 한 이억 정도 빠져갖고 일 회 유찰됐거든요. 근데 이제 빠지는 폭이 좀 크죠. 어, 이제 금액이 크다 보니까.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한 번 더 유찰이 될 것 같긴 해요. 그렇다고 하면은 거의 이제 한 사억대까지 한 사억이 빠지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러면 상당히 좀 여기 동네가 땅값이 그렇게 싸진 않습니다. 그래서 지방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이제 저렴하게, 어, 취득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좀 더 뒤로 가서 이제 보시면 본건이랑 비슷한 집들이 한 채, 두 채 왼쪽으로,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도 좀 있고요. 그 뒤로는 이제 농경지, 앞으로는 이제 view가 막힌 게 없어요. 그래서, 어, 뻥view라고 하죠. 논으로 좀 앞에가 되어 있고, 그래서 이제 조망이나 이런 것은 좀 시원하게, 어, 볼 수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좀 더 뒤로 해서 좀 더 멀리, 어, 본건이 속한 이제 마을이나 위치를 보면요, 저렇게 앞에 어, 삼, 사 미터, 삼, 사 미터는 좀 넘어 보입니다. 한 사, 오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림자가 젖어 있죠. 이 그림자가, 이 보시는 것처럼 아파트가 아까 이제 차로 올 때 아파트가 좀 보였었죠. 그래서 아파트가 이제 그림자로 좀 길게 드리우중에 있는데 그래도 햇빛이나 이런 거는 충분하게 이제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어, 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이제 이게 평수도 좀 크고요. 앞마당도 그렇고 그래서 저렴하게 집 알아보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위성지도를 보면은 이렇게 길쭉한 모양의 직사각형의 땅 모양을 갖고 있고요. 그래서 본체 앞마당이 좀 길게 빠져 있고, 그 다음에 약간 이렇게 먹어 있는 부분, 여기도 주차를 할 수 있지만 여기도, 그래서 여기가 한 사, 오 미터 정도 되는 도로 폭이고요. 그래서 본건을 비롯한 여기, 여기, 여기랑 이렇게 보시면 대부분 전원주택 마을로 좀 형성되어 있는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그리고 여기서 바라봤을 때는 이제 이쪽이 남쪽. 그래서 지금 보면은 정남향이죠. 그래서 햇빛이 꽤나 잘 드는, 어, 사계절 내내 향을 갖고 있다. 그래서 이쪽도 이제 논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뷰가 뻥 뚫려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적도를 보면은 여기 빨간색 부분이 본건의 땅이고요. 여기가 이제 한 사, 오 미터 정도 되는 도로. 그래서 여기뿐만 아니라 이쪽 뒤로도 어, 도로가 좀 잡혀 있습니다. 위에서 봤을 때는 이제 이렇게 돼 있어요. 땅 모양이 길쭉합니다. 그래서, 어, 다른 집들 중에서도 본건이 제일 땅 평수가 큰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다 차를 좀 댈 수도 있고 여기도 댈 수 있고 앞마당하고 지붕 이렇게 깔끔하게 이제 구획이 잘 되어 있는 땅 모양새입니다. 그래서 옆으로 보면요, 여기까지 전부 다 어, 지붕이나 이런 부분, 그죠? 뭐 딱히 손볼 부분 없이 정말 깔끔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매각 대상을 되는 걸 보면은, 어, 지목은 대지고요. 계획관리 지역에 있고 땅이 이백오십일 평입니다. 그래서 땅값만 대략 한 삼억 정도 잡혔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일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예요. 이, 어, 지층이군요. 여기 지하가 또 있나 봐요. 그 다음에 일 층, 그 다음에 이 층 이렇게 해서 각각 십일 평, 이십구 평, 십팔 평이니까 거의 이제 그 지하 포함하면은 거의 한 구십 평 정도 되니까 규모가 굉장히 좀 크다. 그래서 보통 이 정도 되면은 방이 다섯 개에서 한 여섯 개 정도 빠지고 화장실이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그래서 한 오, 육 인 식구 거주하기에는 그런 괜찮은 평수거든요. 그래서 총 감정이 이제 건물값 다 포함해서 칠억 오천, 칠억 사천구백, 칠억 오천 정도 잡혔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한번 지금 얼마냐? 삼십 퍼센트 유찰이 돼 갖고 지금 거의 한 이억 이천이 빠졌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이천십오 년생이니까 지은 지 십 년 차, 땅하고 건물 전부 다 매각해서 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서 한 번 더 빠진다고 하면 이제 삼억대까지도 한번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이제 한번 떨어지면 절반 가격이거든요. 칠억 사천구백 나누기 이 하면은 삼억 칠천 후반까지.
그래서 한 번 더 떨어지면 거의 이제 땅값으로 거의 이제 땅값만 주고 건물을 거의 줍는 그런 수준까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지하 일 층인데요. 보시면 창고로 되어 있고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외부에서는 안 보이는데 여기는 일 층이고요. 그래서 현관이 여기 있고, 어, 방이 하나, 그 다음에 일 층에는 방이 하나만 있네요. 그리고 화장실이 하나. 그러니까 이제 일 층에는 방이 하나, 화장실 하나다. 자, 아까 같은 경우는 제가 평면도가 없는 줄 알았는데 지금 이렇게 보니까 평면도가 있네요. 그죠? 그래서 일 층에는 이제 거실이 좀 크게 빠졌고 방이 하나에다가 욕실이 하나다. 이 층을 보면은 이제 방이 하나, 두 개 있고 욕실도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집 같은 경우는 총이 방이 세 개, 그 다음에 화장실도 세 개다. 그래서 이제 방 개수가 좀 그 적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뭐 사, 오 식구 거주하기에는 괜찮죠. 나머지 이제 제시의 건물은 뭐 창고랑 뭐 지붕이 있는데 크게 뭐 신경 쓸 부분은 아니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뭐 제시에 이 차고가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 어, 그 뭐죠? 그 썬룸 같은 거 있었죠. 그 다음에 여기가 아마 지붕이고 뭐 이렇게 될 겁니다. 창고며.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중요한 거는 이제 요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말소 기준 권리가 이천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이 이제 근저당이니까 요걸로 선순위 후순위를 따지는데 지금 없어요. 낙찰받고 물어줄 돈이 없는 깔끔한 상황이다. 그죠? 그래서 초보자들도 쉽게 접근이 가능한 그런 상황이고요. 권리관계가 깔끔합니다. 그래서 주의사항도 보면 없어요. 그죠? 전부 다 일괄적으로 통으로 매각하는 거다. 그래서 이 인근에 나와 있는 비슷한 매물을 보면요. 지금 좀 상황이 다르긴 한데 본건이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이것도 평수가 좀 작아요. 본건이랑 비슷하면, 어, 비교를 하면. 근데 비슷한 건 이제 한 팔백 제곱미터가 좀 돼야지 비슷한데 얘가 이제 구백 제곱미터인데 이거랑 같은 것 같아요. 근데 얘는 이제 다가구 건물이에요. 그죠? 그래서 요거는 조금, 어, 논외라고 하더라도 오억 오천, 뭐 일억 천짜리도 있는데 요거는 뭐, 어, 그 건물값이 좀 없는 좀 시골집, 한 이것도 평수가 좀 작습니다. 한 백팔십 평. 그죠? 그래서 가장 유사하게 좀 볼만한 게 요거 하나인데 이게 이제 오억 오천으로 나와 있습니다. 매물로. 그래서 실거래를 보면은 이제 실거래 한번 보기 전에 본건에 한번 최저가 찍어 볼까요? 오억 이천사백 나누기 이백오십일 평이면은 평당 한 이백만 원이네요. 그죠? 이백만 원인데 지금 얘가 여기거든요. 본건이. 이게 이제 평당 한 이백만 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옆집도 이천십이 년에 이천십이 년에 평당 백칠십팔만 원, 얘는 이제 삼백만 원, 뭐 그러니까 이쪽으로 해서 아까 드론에다 보신 것처럼 이쪽이 전부 다 이제 전원주택, 그 중에서 얘가 제일 컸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최저가 기, 기준으로 한다고 하면은 지금 백만 원짜리도 있고, 백, 거의 이제, 어, 백십만 원, 그죠? 이백만 원, 삼백만 원이 있긴 한데 거의 이제 대부분 백만 원 뭐 중후반, 물론 이제 신축이나 이거 같은 게 건물 상태나 이런 거에 따라서 상이할 수도 있는데, 본건 같은 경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죠. 그래서 건물값이 좀 나가긴 할 텐데 그래도 보면 그렇게 안 싼가 이런 느낌이 들죠. 그래서 아마도 제 생각으로 한 번 더 유찰이 되지 않을까, 이 가격에서. 그죠? 그래서 그때를 좀 노려보면은 가성비가 확실히 좋아지는 그런 상황일 것 같아요. 그래서 본건이 여기 있고요. 아, 버스 정류장도 여기 주도로 왕복 이 차선 도로인데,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전원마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건이 여기 있고 버스 정류장까지는 이제 한 이백 미터, 그래서 도보로 한 삼 분밖에 안 걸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위치는 보면요, 본건이 여기 있고 여기 진천군청이랑 면내, 그러니까 진천 시내가 이 앞에 있어요. 그래서 차로 여기 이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차로 가면 칠 분 정도. 그리고 여기 중부고속도로가 있어요. 진천 아이씨까지도 이렇게 금세 가고요. 그래서 위치적으로 보면은 나쁘지 않은, 어, 상황이다. 도심 속 전원생활 하기에는 뭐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반경이 삼십 킬로미터. 그래서 왼쪽으로는 안성, 평택, 천안, 청주, 증평, 여기 괴산이에요. 뭐 그렇게 있고, 여기 본건이 해당되는 진천, 어, 중부고속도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창을 지나서, 그래서 외곽으로도 빠지기에는 괜찮은 위치에 있다. 그래서 이 물건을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어, 많이 좀 이억 이천이나 빠졌어요. 그리고 이제 건물 상태도, 어, 이천십오 년이니까 지은 지 얼마 안 됐고, 말 그대로 몸만 들어가서 살면, 어, 수리비도 부담 자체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몸만 들어가면 살면 되고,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권리관계가 깔끔해서 추가로 물어줄 돈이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다만 이제 지금은 이제 아마도 거주자가 집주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명도에 대한 이제 부담은 좀 있을 거고, 그리고 세 번째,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지금은 이제 한번 유찰이 됐고, 어, 이억 이천이 빠졌다고 하더라도 인근에 지금 평당 단가를 좀 매겨봤을 때 인근에 실거래 찍힌 거랑 비교해 보면은 살짝 좀 안 싼 그런 가격적인 메리트가 좀 떨어지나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한 번 더 그런 것 때문에 더 떨어질 수 있지 않나, 어, 생각이 드는데, 여튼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추가, 어, 부동산 현장 조사를, 탐문 조사를 통해서 좀 확인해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래도 이제 보면은 인근에 나와 있는 매물을 보면은 그때도 한 오억대가 있었긴 했는데 본건보다 평수가 좀 작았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챙겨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이제 어, 새 집이고 하니까 식구수 많고 그런 분들한테는 어, 지금 가격이 좀 빠지긴 했는데 그닥 좀 메리트가 안 느껴지죠. 그래서 삼억대까지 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 같은 경-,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좀 기다렸다가 접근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 그러니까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부동산 몰라도 돼요. 그냥 입찰가 쓰고 하면은 그냥 내 거가 되는 거니까, 어, 이런 큰 집, 저 앞마당도 좀 크고, 그래서 자녀들이랑 부모님들이랑 같이 살 계획이 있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좋을 것 같으니까 한번 챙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